삼성 가락시 에스 십일 육 인치 화면, 오른쪽 당기면 구 인치 태블릿, 슬라이드 아웃 폰 특허. 에? <laughs> 뭐야? 미친 거 아니야? 어떻게 했어? <laughs> 저는 몰라요. <laughs> 살려줘요. <laughs> 이게, 이게 삼 비트짜리 램이랑 같이 나온다고? 삼진수 램이랑? 저거는 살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처음으로 이렇게 느끼네요. <laughs> 저건 살만하다고 생각해. 집에 바퀴벌레가 나오는 것과 귀신이 나오는 것 중 어느 게 더 무서우신가요? 사실 귀신이 무서운 것은 이 뭐랄까 있는데 물리적 공격을 할 수 없다는 것. 그것이 문제가 아닐까요?
정답은 바퀴벌레인데 귀신이어서 못 잡는 거요.
귀신 바퀴벌레가 나와버린 거죠. <laughs> 드라군 자세! 놀라서 까무라 쳐버림. 니조랄. <laughs> Receiving. 다니기만 해도 살 빠지는 체육관. 뭡니까 이거? 고랭지 농업입니까 이거? 하임 시리즈. 이거 비싸서 못, 못 사먹습니다. 너무, <laughs> 너무 이거 고급진 음식이야. 이거, 이거 진짜 많이 먹고 싶은데 너무 고급져. 그 예전에 저 이거 <laughs> 전에, 전에 사이퍼즈 저기 장인 간담회 갔을 때 이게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다 털어먹었어. <laughs> 왜 이런 비싼 게 있단 말이야. <laughs> 오징어 땅콩. <laughs> 오징어 땅콩 하면 생각나는 거는 저희 아빠가 <laughs> 옛날에 말해준 그것밖에 기억이 안 나요. 옆에 할머니가, 버스에 옆에 할머니가 앉아 있었는데 할머니가 자꾸 땅콩을 주더래요. 그 땅콩 자꾸 받아 먹었더니 <laughs> 오징어 땅콩에서 이거만 먹고 그 남은 땅콩 딱딱해서 못 먹으니까 저희 아빠를 줬던 거예요. <laughs> 이거 땅, 이거 오징어 땅콩 매운맛 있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미츠. 아, 미츠, 미츠 많이 먹었죠. 미츠 원래 이렇게 안 돼 있잖아요. 박스에 안 들어있잖아요. 와, 이 박스 진짜 옛날 박스인데. 이거 진짜 옛날 박스인데. 이거 말고 그냥 이제 삼백 원짜리 있었어요. 저기 뭐야, 봉지만 있는 거, 박스 없는 거. 어, 이거 봤던 것 같다. 어, 얘는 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걸 모았었거든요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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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를 왜 모았는지는 몰라. 그 당시에 저는 알 수가 없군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저희 누나가 전화를 했더라고요. 저기 외가 친척들이랑 순천에 간다고. 너도 갈래? 그러더라고요. 그 외가 친척은 좀 많아요. 외가가 하나 둘 셋 몰라요. 어쨌든 다 모이면은 열은 넘어요. 이모 자식들이 다 모이면 일단 열은 넘어요. 근데 시간이 전부 안 돼가지고 저희 누나 포함 세 명만 이제 어, 가기로 한 거예요. 이박 삼 일을 가자고 하더라고요. 이박 삼 일이래요. 이박 삼 일이나 순천에 있는다고? 안 갈래. 그랬는데 <laughs> 누나가 뭐 얘기하면은 제가 뭐 <laughs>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면서 싫다 그러고, 뭐, 뭐 얘기하면은 제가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면서 싫다 그러고. <laughs> 저희 누나가 야, 너 왜 이렇게 까다롭냐? 그 말 듣고서는 누나가 나한테 까다롭다는 얘기를 한단 말이야? 누나가 나한테 그런 말을 하네? 까다롭다고 내가? 그걸 이제 알았다고? <laughs> 아니 왜 이제서야 알았어? 뭐 타고 가냐고요? 저기 누나 말고 그 두 명 중에 한 명이 차가 있어가지고 그 차 타고 간다고 하더라고요. 누가 운전하냐고요? 그 차 주인이 운전하겠죠. 삼 일간 집에서 혼자 생존한다고요? 무슨 소리입니까? 저희 누나 여기 안 살아요. 가족들 다 간다고요? 가족들이 왜 다 가요? 저 그런 말 안 했는데. 아니 반전이 아니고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요. 아까, 아까 맨 처음에 이야기 시작할 때 외가 친척이라고 했는데 그 외가 친척 이모들의 애들만 다 모였을 때 열 명이 일단 넘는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, 어, 뭐야 여러분들, 그 사람이 말을 하면 좀, 예? 좀 집중해서 좀 들으세요. 아니 그래놓
이모네 쪽이 다 가는 거고 부모님 이야기는 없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는 없었다. 이만 설명충은 사라져주지.
이모네 쪽이 다 간다고 얘기하지도 않았어요. 이모네 쪽 애들을 모두 합치면 열 명이다. 근데 그 애들이 시간이 안 돼서 다 모이지 못했다. 그래서 우리 누나 포함 세 명이 간다고 했는데 나한테 전화가 왔다 라고요. 이 사람들 진짜 <laughs> 한국 사람 맞아? 라노벨식으로 설명해주면 잘 알아듣는다고요? 이건 또 무슨 소리입니까? 어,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잖아. 어, 뭔가 영화 마냥 어? 우르르 쾅쾅 한 다음에 비가 쏟아지는군요. 살인사건 나기 좋은 날씨.
학생 백 일 가고 있는데 뒤에서 점점 어두워지면서 다가오는데 그게 소나기 폭우였던 겁니다. 공포영화 마냥 달렸습니다.
음, 어, 맞아요. 구름 되게 빠르죠? 비가 오는 곳이랑 안 오는 곳이랑 그 경계에 서 있던 적이 있었거든요, 제가. 이제 산을 보니까 저기 비가 오는 거예요. 비가 막 오는데, 야, 저기 좀 봐. 저기 비 온다? 아, 도망가! <laughs> 친구들이랑 했었는데 진짜 옛날에 어릴 때. 어, 빗소리 좀 봐. 아, 무슨 소리가 진짜 무슨, 무슨 폭포, 폭포수 옆에 있는 것 같네. <laughs> 지금 오시는 분들 이어폰 고장난 줄 알겠다고요? 게임 언제쯤 세상에 나오냐고요? 일단 제가 마음에 안 들면 안 나오는데 요 근래 새로 채택한 시스템이 좀 조작이 불편해가지고 이걸 좀 어떻게 할 수 없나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. 조작감 얘기하니 투에서 쓰리디로 예상을 하는데 말이죠. 어, 투에서 쓰리, 투디, 쓰리디가 아닌 게임은 뭐가 있죠 도대체? 도트, 어, 도트는 투디 아닙니까? <laughs> 던전앤파이터 투디 게임 아닙니까? 던파도 도트 찍어서 만들었잖아요. 약간 말하신 게 무슨 느낌이었냐면은, 음, 이 이야기를 듣고 보니 지금 전화하신 분은 사람입니다. 아마 지구 안에 살고 있을 것 같군요.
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 어, 정말 대단한, 어, 정답이에요. 맞추셨습니다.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? 아무도 얘기 안 한 그런 점을 콕 집으셨죠, 그죠? 어, 내일이고 모레고 좀 그래도 많이 내려서 좀 그나마 좀 열기를 식히겠죠? 근데 그 이후에 완전 폭염이라 그러던데. 아, 칠월이 가기 전에 우리는 폭염을 볼 것입니다. 팔월달 입대인데 죽겠다고요? 난 시월 입대지. 하하, 부럽지. <laughs> 와, 너무 부럽다. 이제 군대에 가서 핸드폰도 쓸 수 있잖아요. 와, 완전 군대 너무 가고 싶겠다. <laughs> 사단실직. <laughs> 지구본에다 샤워기 뿌리는 거 <laughs> 미쳤네. 어디 내놔도 부끄러운 형들. <laughs> 거북목에 베네딕트의 친구 없는 자세가 좋다고요? 여러분들 많이 하도록 하세요. 여러분들 다 거북목이잖아요. 휴대폰을 너무 많이 봐서 거북이들이잖아요. 물대포 발사. <laughs> 하이드로 펌프. 포켓몬 지식이 늘었다고요? 하이드로 펌프는 일 세대 기술이잖아요. 기술까지는 모를 줄 알았어요. 무려 아이언 테일도 알고 있습니다. 좀 직관성이 있었는데 일 세대 애들이. 제가 그래서 포켓몬 그다지 안 좋아한다니까요. 나중에 나온 것들. 캐터피 보세요. 벌레, 피카츄, 쥐, 구구, 새, 이렇게 굉장히 직관적인데 막 이, 삼 세대 나오니까 뭐 애들 막 그냥 맨홀 뚜껑에다가 막 입 달아놓고 눈깔 달아놓고 이러면은 막 맨뚜리 막 이런 걸로 그냥 부르고 미친 몬스터 돼버렸다니까요. 그러니까요. 초기에는 동물 파생이었는데 솔직히 전 치코리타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치코리타도 말도 안 돼. 뭐예요 그거? 치코리타 떡으로 만든 거야? <laughs> 모티브가 떡이야 그거? 떡 위에다가 저기 잎사귀 올려놓은 거. 말도 안 된다니까요. 하여튼 장마 지나고 나서 비가 안 오잖아요. 그래서 폭염이 시작되는데 그때 습하단 말이죠. <laughs> 그러지 마라. 말도 안 된다. 버그다 그거. 물이 없는데 왜 습하냐. 그거 버그다. 버그 똥망겜. <laughs> 습도 그거 버그다. 물 한 방울 없는데 왜 그러냐. 안경 쓴 사람 버스 타고 내리면 차갑게 식은 안경에 김설해서 너무 위험하다고요? 아, 여름에도 그래요? 여름에는 역으로 벗고 내려야 돼요? 안경 불편하겠다. 라식, 라섹 같은 거 하면은 안경 안 쓸 수 있어요? 라식, 라섹이 그게 만병통치가 아니죠. 아, 눈이 건조하다. 몇 개월간 눈이 건조하다고 하더라고요. 라섹할 때 수면 걸리지 않냐고요? <laughs> 안과 사람들 마법사였어? 슬립.
지금이야. 모두 수술을 집도해. 데미지 두 배로 들어갑니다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 안경 수영장에서 어떻게 해요? 그러네. 안경 수영장에서 많이 잊어먹겠다. 파도풀 같은 게 파, 파도풀 같은 데 가가지고 정면으로 쳐다봤다가 그냥 그 코에 자국 나고 안경은 없어지고. <laughs> 수영장 전용 물안경이 있다고요? 도수 있는 걸로요? 근데 그 그러면 계속 계속 쓰고 있어야 되잖아요. 그 그 수영장 물안경을. 와, 그러면 그 후레쉬만 같은 자세로 계속 있는 거야? 다른 사람들 다 머리 위에다가 쓰고 있을 때 혼자서 계속 이렇게 밥 먹을 때도 후레쉬맨이고 물에 들어갈 때도 후레쉬맨이고 그냥 장님으로 다니라고요? <laughs> 미친.
어리석은 꼬마구나.
지금 보니까 미친 장면이네 저거. <laughs> 저거 코가 뭉개져야 되는데. 그러니까요. 방탄은 시켜도 충격량은 흡수를 못 하잖아요. 유리가 안 깨지는 건 할 수 있어. 하지만 이제 충격량은 어떻게 못 하잖아. 아, 두개골도 개조했다. 아, 코에다가도 그죠? 그 안경을 걸치고 있는 코에다가도 이 완충 장치를 달고 두개골도 개조하여 범인이 놀랄만도 하다. 미친! 약간 그죠? <laughs> 괴물이야. <laughs> 아, 미란이 머리를 피한다고요? 아, 그쵸. 라이플은 안 된대요. 라이플은 넘나 빨라서. 하지만 권총탄은 피할 수 있답니다. 회상. 샤. 미란아, 그거 알아? 라이플은 초속 뭐 몇 미터인데 권총은 그에 비해서 한 절반밖에 안 돼. 그래, 맞아. 권총탄이라면 충분히 피할 수 있어. 강화인간이라는 게 <laughs> 악의 정설. 그 칠흑의 추적자였어요? 뭐 헬멧인가 축구공으로 그죠? 헬기 추락시킨. 와, 완전 다이하드 쓰리잖아. 그 다이하드, 제가 다이하드 쓰리인가? 다이하드 포였나 쓰리인가? 그거 거기서 그냥 브루스 웨인 아저씨가 그냥 그 택시 타고서는 헬기 그냥 추락시키는 거 완전 너무 멋있지 않았습니까? 브루스 웨인 아니었나? 그 아저씨 이름 뭐지? 아, 브루스 윌리스 맞다. <laughs> 브루스 웨인 누구지? 배트맨. <laughs> 배트맨. 어, 배트맨이 갑자기 택시 타고 나타나서 헬기 박살내버렸죠. 다이하드에서.